안녕하십니까, 멋쟁이입니다. 이번엔 좀 그냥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. 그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그 3년 정도 이제 징역을 받아가지고 이제 교도소에 이제 수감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뭐 생활을 하는데 너무 막 외롭고 쓸쓸하고 막 그런 거예요. 근데 어느 날 바퀴벌레 한 마리가 싹 지나가거든요. 그 놈을 딱 잡았어요. 아주 쬐끄만 거예요. 눈에 보일 듯 말 듯한. 그 놈을 자기가 먹는 그 음식을 조금씩 줘가면서 이제 그 같이 이제 생활을 한 거죠. 친구가 없으니까. 바퀴벌레가 유일한 친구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교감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놈이 이제 바퀴벌레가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따르기 시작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막 뭐 여러 가지 이제 하다 보니까 막 이놈이 재주가 있어. 그래서 자기가 야, 춤춰봐라 그러면 막 이 바퀴벌레가 막 춤을 추는 거예요. 야, 이거 대박이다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막 계속 막 여러 가지 춤을 막 바퀴벌레하고 막 바퀴벌레한테 막 연습을 시켜가지고 어느 날 딱 이제 출소를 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막 부푼 꿈에 이제 떠 있는 거예요. 국내 쇼 무대는 물론이고 미국 라스베가스까지 진출을 해가지고 쇼 무대의 돈을 다 긁어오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제 야, 진짜 너무 기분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느 술집에 이제 딱 가가지고 이제 술과 안주를 시키면서 이제 한 잔 먹으면서 바퀴벌레를 이제 그 테이블 위에다가 딱 꺼내놓고 이제 막 춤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. 말하는 대로 잘 따라줘, 바퀴벌레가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야, 이거 혼자 보긴 너무 아까운 거야. 진짜 너무 아깝잖아. 그래가지고 웨이터를 불렀어. 그래가지고 웨이터한테 아, 이것 좀 한번 보시라고. 딱 그랬더니 웨이터가 손바닥을 그냥 내리쳐가지고 바퀴벌레가 죽었대. 이상입니다. 너무 슬픈 얘기죠. 멋쟁이 형이었습니다.